<coughs> 떼줘 필요하지 않나?
오케이, 필요하지, 필요하지, 대충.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오케이, 매버릭이
매버릭 있는데 뭐.
아, 대처해, 대처해.
연막으로 뚫을 거임.
야, 이거를
<laughs> 이거 히바나를 버리고 <laughs> 대처를.
대처를 그냥 대처를 들었다고?
Your drone to locate a bomb.
<laughs>
엄청 극단적인데?
아, 이게 예, 나비 효과, 나비 효과.
일단 불화살 하나 쏘고. 얘네 주방이면 어떡하지, 근데?
1층 아님. 주방 아님.
주방, 지하다, 지하, 지하.
아, 노노노노노노노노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죽을 뻔했다.
Drone has located a bomb.
죽을 뻔했네.
<laughs>
알리바이, 예거,
어우, 일단 하나 밴딧 본 밴딧.
어,
밴딧,
개웃기네, 진짜.
Your drone has found a bomb.
마의 밴드.
마이스트로.
뻔했네.
마이? 마이 있으면 안 되는데.
마이스트로 이거 나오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닌가?
10 seconds to insertion.
그냥 뚫어놓고, 아, 그러네.
아, 그래서 내가 대처를 했지.
캠이.
맞아, 맞아.
5 seconds to go.
아, 개고수네.
근데 너무 뒤늦게 깨달았는데?
좋아.
The defuser is now secured.
마치 롤 맞아.
You foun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내가 예견을 한 거임. 마에스트로가 나오겠다.
일단,
요호호호호호.
이거 불화살 말고 이걸 써야 되는 거죠, 씀. 일단 썸?
야, 그 로비 그 전리품실 뚫었다.
아, 안 보여. 아, 나도 보여야 뭘 뚫든가 말던가 하지.
<laughs>
어, 잠깐만.
<laughs> 이게 구멍이 뭐야?
아니, 하나도 안 보여.
현대미술인가?
<laughs> 다시 뚫어보세요.
밴딧 짝 안 하는데 얘.
못하지.
아니, 하나도 안 보여, 이거.
일단 손가락으로
위에 뚫어야 돼, 위에.
됨.
뚫어봐요.
연막 하나만 더.
없어요, 연막이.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아, 안해, 씨.
안에 이거 버려.
아!
안해, 안해.
뭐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나만 죽었어.
퓨전 챙겨야 되는데? 아, 챙기지 마.
예거 컷. 어씨, 깜짝이야.
깜짝아. 퓨전 버려, 퓨전 버려.
어, 야, 얘 뭐야?
마이 컷.
아, 밴딧 그 2층 그 뭐야 포도 뭐야
One OpFor remaining.
다 사이트, 다 사이트.
그 전리 그 설상자 쪽방 조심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laughs>
OpFor eliminated.
그 1층 1바 있는데요.
아, 브리핑 보소.
바다 컷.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우왕, 빠꼬수다.
라스트. 슬래지지, 라스트.
어,
간다. 용기 있는 자가 kill을 쟁취한다.
와! 야, 멋있다, 그거.
에이, 누워서 떨어져, 누워서.
그니까, 멋있다, 그거.
깜짝 놀랐을 거야.
<laughs> 이게 뭐야?
드론이 터져서 모르겠어.
아!
오, 깜짝아.
잡음, 잡음.
누구 잡음?
<laughs> 펄스, 펄스, 펄스.
카메 잡음?
아, 펄스 잡았어?
어, 죽었어.
안 뚫려있고.
smoke 만난데.
이질인노?
아니요, smoke.
큰 차고에 안 보여. 큰 차고 클? 님들 큰 차고 클?
주방. 주방 발키리.
발캠 진짜 여기 와인바 뒤에 붙어있네.
와, 발피컷. 와, 씨, 놀래라, 씨. 와, 놀래라.
이거 너 엘리베이터에 계속 껄쩍 될 거야? 혼내는 방법이 있지.
저런 저런.
방법이 없다. 우리 낙합시다.
안 되겠어.
온다.
와, 멋있다. 오, nice.
Wow.
소랄.
와!
Nice.
뭐야, 앞에 뭐야?
오, nice!
이거 뭐야?
안 쏘겠어.
나는 울었어.
울었어.
<laughs> 이게 뭐야?
외로워서 나 한참 울었어.
아니, 왼쪽 강화를 왜 안 하는 거야?
와, 씨, 뒤질 뻔했다.
맞아, 맞아.
불비.
Cam 잘 붙여놨다. 아, 이 cam 뭐야? 아이씨. 로비 cam 잘못 붙여. 아, 화나네. 애쉬가 저 스타트 창문 본다. 애쉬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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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Blue 쪽 조심.
오케이. 카이드 마이너스 10점 줬음 수고. Blue 들어온다. Blue 들어왔어. 문 깼음. 그, 휴게실? 바 옆에.
애쉬컷, 애쉬컷, 애쉬컷.
Nice.
하나 더.
Nice, wow.
닭?
자칼, 자칼.
아.
자기겠어. 자칼이지.
Heal해줄까?
되겠니?
되지.
어, 일로 와봐.
피그? 피그님이요?
아니, 아니.
어? 깔깔깔. 너무 재밌다.
Heal해봐. 아씨! <laughs> 이 새끼가 미쳤다, 진짜.
힐하려며.
<laughs> 야! 아, heal해달라 그랬지.
Last operator standing.
내가 언제 죽이라 그랬어.
아픔은 없을 거야. <laughs> 거쳐 가서
죽음은 영원한 안식인가?
<laughs> 어우, 씨.
행복하게 살아야.